자, 이차함수가 시험에 나오는 이유는 어, 대칭성과 최대최소예요. 지금은 이제 대칭성을 이제 그 뭐 어, 출제한 거죠. 대칭성에 대한 성질을. 요걸 묻는 거야. 그러니까 이차함수라고 하는 거는 좌우가 대칭이야. 그러니까 선대칭 도형이라고. 선대칭 도형. 선대칭 도형은 대칭축이라는 게 존재하는 거고, 꼭지점의 x좌표를 사람들이 대칭축, 축의 방정식이라고 얘기하는 것 뿐이야. 그러니까 선대칭 도형은 좌우가 어떻게 해? 같은 모양이지, 같은 모양. 좌우가 같은 모양인 거를 그래프 입장에서 다시 재해석하게 되면 하나의 y값에 대해서 하나의 y값에서 두 개의 x값을 갖는다는 얘기야. 하나의 y값에 대해서 두 개의 x값을 갖게 된다. 그러면 x절편형은, x절편형은 뭐냐면 x축하고 만나는 점을 뜻하는 건데, x절편은 y가 영일 때 x값을 뜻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하나의 y값, 그 y값이 영일 수도 있는 거지. 이 영이라고요. x축 이렇게 써도 되지만 이거는 그냥 y가 영일 때 x값이 두 개 존재한다는 거야. 두, 두 개. 그 값이 뭐라고 되냐면 문제에서는 어, 하나는 마이너스 이, 하나는 육 이렇게 돼 있네. 하나는 마이너스 이, 하나는 육 이렇게 된 거지. 그럼 얘가 선대칭 도형이 되려면 대칭축은 어떻게 해? 딱 중간이에요. 딱 중간. 딱 중간. 그럼 얘하고 얘의 중점이라고. 얘하고 얘의 중점. 그러면 요거는 같은 간격이잖아. 그러니까 요 간격하고 요거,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제 같아야겠지. 요게. 요 간격하고 요 간격이 같아야 된다고. 그럼 얘가 얼만큼 떨어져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니까 항상 보면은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돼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돼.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뺀다. 이렇게 계산하셔도 되고, 영을 기준해서 오른쪽으로 육만큼 여섯 칸 떨어져 있고 왼쪽으로 두 칸 떨어져 있으니까 육 더하기 이를 해갖고 팔 이렇게 처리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럼 이게 중점이 되려면 어떻게 해? 다 몇 칸씩 떨어져 있어야 돼? 이것도 사만큼, 이것도 사만큼 떨어져 있어야겠죠. 그럼 얘 구하는 거는 뭐 둘 중에 하나야. 여기에다가 오른쪽 방향으로 사만큼 떨어졌으니까 사를 더하든지, 아니면 요거 이제 왼쪽 방향으로 사만큼 떨어졌으니까 육에서 사를 빼든지. 어쨌든 계산기 된 결과는 뭐가 나온다는 거야? 이가 나온다는 거야. 그 대칭축, 축의 방정식이 어떻게 돼? 이가 된다는 얘기랑 동의어가 되겠죠. 그러니까 요 p값은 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가 되실 수밖에 없어요. 요거는 이제 간단하게 구하실 수가 있죠. 뭐 여기까지 뭐 이해하시는데 뭐 별로 지장이 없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어, 또 하나가 뭐냐면 어, y축, 아, y축 방향이 아니라 그 y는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죠. y는 마이너스 팔, y는 마이너스 팔, y는 마이너스 팔이라고 되어 있고 지금 뭐냐면 꼭지점이 y는 마이너스 팔을 지난다는 얘기야. y는 마이너스 팔. y는 마이너스 팔이 어떻게 돼 있어요? y가 마이너스 팔인 모든 점들을 다 모아놓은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돼요. 이렇게. x축하고 평행이라고. x축. 그러니까 x축 자체가 y가 영인 모든 점들을 다 모아놓은 거잖아. 그지? 그럼 마이너스 팔이니까 어떻게 해? 밑으로 요, 요 친구가 밑으로 여덟 칸이 지금 떨어져 있는 거야. 이렇게. 똑같다고. 평행이야. 평행. x축하고 평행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 요 그래프가 어떻게 된가? 여기 꼭지점이 여기 지나는데 요렇게 지나는 거예요. 슉! 지나는 걸 봤더니 어떻게 돼? 어? y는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된다는 거야. y는 마이너스 팔.
그럼 꼭지점의 y좌표가 뭐란 뜻이야? 꼭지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팔이란 뜻이야. 마이너스 팔. 그럼 꼭지점의 x좌표는 축의 방정식이니까 요게 이가 되는 거고, 요거는 요거 요점 만난다고 했으니까 만나려고 하면 요렇게 만나야 되잖아. y좌표는 마이너스 팔이지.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이, 마이너스 팔이라고 준 거랑 마찬가지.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돼야 돼? 마이너스 팔. 그러니까 q가 마이너스 팔이어야 돼. 마이너스. 자, 모양은 이제 a 값은 모르잖아, 그지? 그럼 뭐 지나는 점 중에 하나를 이렇게 대입해야지. 자, 문제에서 뭐냐면 이차 함수라고 돼 있고 나머지 하나는 구해야겠네. 어, 여러분이 a 값은 못 구하니까 구하셔야 돼요. 그냥 여기다 살려볼게요. 여기. 아우, 지웠다가 쓰기가 좀 덜해요. A 값은 모르지? x 마이너스 이 제곱 마이너스 팔 이렇게 놓고 하여튼 뭐 지나는 점 중에 하나를 대입하면 돼. 아, 뭐를 대입하면 되냐면 요걸 한번 대입해볼까? 요것도 지나는 점이고 요것도 지나는 점이고 요것도 지나는 점이지. 적당한 거 하나 대입하시면 하여튼 세 개 중에 하나 대입하면 되는데 어, 간단한 거 집어넣어요. 간단한 거. 어, x절편 중에 집어넣으면은 y값이 제로가 되는 거니까 계산이 좀 더 간편하겠네. 그럼 얘 아니면 얘 둘 중에 하나 대입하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다 육 대입했다고 치면 요게 지금 사가 되는 거니까 사를 제곱하게 되면 어떻게 해? 십육 에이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고 y값은 제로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요거 넘어가게 되면 a는 뭐가 되는 거야? 이분의 일이 되는 거야. 여기 넘어가면 팔이고 나누면 어떻게 해요? 팔로 나누면 이분의 일이 되겠죠. 이분의 일. 그래서 여기는 뭐가 되냐면 이분의 일이에요. 음, 이렇게 돼. 자, A하고 P하고 Q를 곱하라고 했네. A는 이분의 일이고 P는 이가 되고 Q는 마이너스 팔이죠. 그래서 값은 마이너스 팔 이렇게 정해주시면 되겠어요.